근데 진짜 딱 그대로인 것 같아요. 산, 들, 바다.
이제까지는 좀 뭔가 이게 텐션이 높았다면 오늘은 좀 마음이 차분해지는 이제 포인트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가자 가자.
보여? 하늘 빡! 초록색 빡! 아. 야, 이 맛에 진짜 여행 오지.
우리가 그림 속으로 들어간 기분이야.
그리고 지금 내 마음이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봐봐.
뭐야, 어디가?
최렌!
어? 뭐야 이거는?
두근두근. 내 마음은 이렇게 행복 가득이야.
서울만 탈출하면 누나는 진짜 행복해야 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한적해서 얼마나 좋니?
뭔가 우리만을 위한 그 쉼터, 힐링터 같잖아.
이 마을 이름이 산들 바다 마을이잖아요. 경치가 유난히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처음 왔을 때, 아, 여기는 뭔가 우리가 그림 속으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 그림 속으로 들어가서 새로운 것들을 뭔가 많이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설렘이 가득한 곳.
저는 진짜 바지락을 너무너무 캐보고 싶어요. 바지락이 이렇게 많아요? 어머, 계속 나오네. 어머.
저는 오늘 여행이 내 생각이 좀 멈추고 내 마음이 좀 멈췄으면 좋겠어요. 뭐 잡념, 뭐 잡생각 다 내려놓고, 내려놔야 비워지니까. 비워지면 또 채워지니까. 계좌이체 할게. 아니, 진짜 살게. 통장이 진짜 통장이 됐다. 안녕히 계세요.
와, 아니 여기는 뭐예요?
야,
여기는 두부 만드는 곳이에요.
두부요?
지금 그러면 어떤 생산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이 콩을 믹스를 해서 콩물을 끓이는 거예요. 우리가 두부가 맛있는 이유가 우리가 밥도 일반 솥하고 압력솥하고 다르죠, 밥맛이.
네네네.
이게 지금 압력솥 역할을 해요.
아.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지역에서 나오는 콩으로 국산으로만 해요. 우리가.
이야, 부안에서 나오는 콩으로 한다는 게 의미가 있네요. 그럼 저희 좀 만드는 거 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러죠.
와, 와!
우와, 진짜 뜨거운가 봐.
와, 장난 아니다.
야, 이거 꿀템이야.
이건 뭐 사우나 안 가도 되겠네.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
그니까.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타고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진짜 고소할 것 같아.
와.
이제 이 상태에서 응고제를 첨가를 하면은 이제 두부가 되는 거예요.
아.
오.
최대한 빨리 저어서 간수를 이제 역으로
예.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와.
하면은 바로 이게 응고가 바로 돼요. 바로.
우와.
응고가 바로 되네?
우와, 우와.
떠오르네요. 응고가 되니까 서서히 떠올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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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한번 해봐도 돼요? 나 이 느낌을 느껴보고 싶었어. 오, 묵직해.
묵직하네. 이게 저희가 아까 그 봤던 그 두부인가요?
와.
냄새 한번 맡아보자. 두부향하고 김치향하고 콜라보 돼가지고 너무 기가 막히다.
오. 난 술도 안 먹지만 막걸리가 생각이 난다.
막걸리 한잔해!
한잔 해!
아니, 그렇지 않아도 막걸리 한 병 갖다 놓으려고 했는데 깜빡했어요.
아유, 그런 걸 깜빡하시면 어떡해요. 우와!
백문이 불여 일견이라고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저희가?
예. 그렇죠.
이리 오너라. 아. 근데 거짓말하고 간도 딱 맞고 너무 고소한 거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먹는다. 이야, 어우. 왜?
내가 진짜로 먹어본 두부 중에 얘를 따라올 게 없다.
역대급이야?
그 계란 노른자 같이 섞어가지고 먹는 그런 맛이 나는 거야.
고소함이 2배, 3배야. 두부도 맛있는데 김치는 더 맛있네, 또. 혹시 김치도 여기 뭐
김치보다 절임 배추를 많이 해요.
여기 마을에선 절임 배추도 하시는구나.
아, 김장철이니까 그 절인 배추를 이제
절여서 도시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아,
양념만 묻혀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거잖아.
그치.
심지어 그거 가지고 백김치도 먹는 사람도 있고.
금방 할 수 있지. 원래 김치 절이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맞아, 그거 허리 아프거든.
절임 배추에 대해서 이제 얘기 한번 해드릴까요?
절임 배추 뭐 있어요? 이야기요?
절임 배추를 주문하기 전에 뭐부터 해요?
고춧가루 준비하고 무 썰고.
그렇죠. 양념을 준비를 하죠.
네.
예, 맞아요.
양념을 준비를 하는데 양념은 다 혼합해서 해놔도 돼요. 간을 맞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배추가 짜니까.
오,
그렇죠. 그래서 배추를 속에 거를 하나 맛을 간을 보고 그 다음에 양념 간을 맞춰야 돼요.
그러네. 왜냐면 사람의 입맛이 다 다르니까.
아, 그러니까.
다르니까.
배추의 맛을 보고 그 다음에 맛을 맞추면 최고의 김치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간을 맞춰.
I know now that I can't make good. How I wish I could go back and.
아,
아, 너무 좋다.
행복해.
야, 여기 봐봐. 나무 여기 사이사이에 딱 하늘 딱 보이는 거 봐.
이거 원래 사진 찍어야 되거든? 이거 알지? 하나, 둘, 셋.
이게 진짜
찍어봐. 그리고 내가 MZ들이 찍는 거 배워왔거든?
항공샷?
이거 알지? 머리샷.
나 그거 한 번도 안 찍어봤어.
한번 찍어보자. MZ샷. 3, 2, 1, 오케이.
나도 찍힌 거야? 야, 너. <laughs>
이건 NG샷인데? 이건 MZ샷이, 이거 NG.
이게 뭐야? 보여줘봐.
이거 NG죠, 이거?
정수리 샷인데, 이거.
아, 걸어가보자, 일단. 좋다.
야, 근데 진짜 너무 시원하다.
우와, 진짜 크다.
우와. 누나 너무 웅장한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당산나무 아니야?
우와. 내가 알기로는 옛날에 이제 그런 마을들 보면 다 이런 나무들이 하나씩 있었잖아.
응? 그렇지.
그 수호신 같은 존재야.
아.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 같은 거지.
그럼 여기 사찰에서 부처님과 함께 이 나무가 이 사찰을 함께 지키고 있는 거네.
그치, 그치. 어, 맞아.
됐어.
나도.
소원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나 많지.
건강하고 부자하고 되고 싶고.
진짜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다 소용이 없거든.
맞아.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그래. 대웅전 한번 가보자.
아, 우리 부처님 계시네. 잘 부탁드립니다, 부처님. 듣고 계셨을 거야.
응. 내 주변 사람들은 좀 아프지 말고 좀 제발 건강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가는 길을 좀 편안하게 잘 될 수 있게 좀 빛을 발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좀 도와주세요 하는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저도 뭐 건강, 뭐 돈 많이 벌고 잘 사는 거. 잘 되는 거는 이제 제2의 유재석은 돼야죠.
왜 제2의 유재석이 돼요?
제2의 유재석만 됐어도 좋아.
그냥 조래훈이 되세요.
제1의 조래훈 성불하십시오.
I felt the minute that you walked into the room that straight away I would be dancing to your tune. I saw my future clear, yeah, that is when I knew. I wanna wake up next to you. Big yellow glasses, wearing sneakers and a dress. Like you don't give a fuck what anybody says. There's something about you, girl, that takes away my breath. I wanna wake up next to you. I felt the minute that you walked into the room that straight away I would be dancing to your tune.
오늘 제한 시간 5분 안에 바지락을 가장 많이 캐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진 사람이 편의점을 사기. 편의점을 털어라! 야, 이거 봐봐. 감독님이 좋아하시잖아. 이거 조심해, 무기야. 제한 시간 5분.
개수로 하는 게 제일 정확하지 않아요?
개수가 제일 명확한 것 같아.
시작!
야, 홍합! 아, 돌이구나.
아니 근데 진짜 생각보다 이게 안 보인다. 돌인지 바지락인지 모르겠어.
난 생각보다 그래도 있어. 아유.
오, 크다. 야, 근데 되게 많다. 찍어서 이렇게. 어머, 계속 나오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머머머머머머머. 이렇게 크다란 것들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에.
야, 얼마나 승부의 세계가 무섭냐면 말을 안 하네, 둘 다.
나 근데 은근 또 많은 것 같아, 생각보다. 20초?
왜 이렇게 좁게 남았지? 마음이 급해지니까 바지락이 안 보이네.
에이.
나 여기까지. 그만해!
나는 지금 지든 이기든 난 그냥 기분이 좋다.
개수 확인해야자. 이렇게 내려놓자, 한 줄로. 일단 하나, 자, 둘,
하나, 둘, 셋,
19.
19, 20.
어?
29.
꼬일 대로 꼬인 일들 주머니에 폰인 줄.
Yeah. 흰 뒤에 뭐 묻을 때 교통카드 잔고가 없을 때.
2,000원 넘으면 좀 곤란하고.
아니 근데 되게 웃긴다. 아까 전에 하기 전까지만 해도
아니 도시락 이런 거 안 됩니다.
편의점 다 터는 거라고 해놓고서.
고르세요. 들고 나가주세요. 뒤돌아보지 말고 나가주세요. 영수증 좀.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와, 이건 드론 아니에요?
네, 드론입니다.
지금 저희가 그럼 드론으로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드론을 조립해서 한번 날려보는 것까지.
뭐 마을에서 이런 체험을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한데.
그러니까 어떻게 이 체험을 여기서 할 생각을 하셨어요?
지금 4차 산업, 4차 산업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4차 산업을 위주로 하죠. 체험을.
요즘 시대도 달라지고 세대도 달라지잖아요. 그런데 마을도 그만큼 바뀌는 것 같아요.
트렌드를 따라간다는 게 일단 이 마을의 발전 가능성이 보이는 거거든.
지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은?
네. 본체를 먼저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본체인데요. 본체를 맨 먼저 프로펠러를 꽂고 그리고 나사를 조여서 프로펠러 보호기를 이제 또 끼겠습니다. 이렇게 꽉 눌러서 끼고 다시 나사를 조여서 고정시키면 되겠어요.
Come, let's do it again. 늘 어제 같은 내일이 당연해진단데 열아홉의 노래가 들려.
완성.
여기 상관없어요. 방향 상관없이 여기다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우와!
누구나 아무나 아이들도 쉽게 따라하겠어요, 이 정도면.
예. 이제 조립을 했으니까 이게 정상 작동이 되는가 한번 켜봐야죠.
네.
여기 가운데 보면은 스위치가 있어요. 이걸 위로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 조종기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오!
이 좌측에 있는 조종기가 위로 앞으로 밀면 상승, 그리고 밑으로 자기 앞쪽으로 내리면
깜짝이야.
하강.
하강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측 레버는 전진, 후진, 앞으로 밀면 전진.
아. 어. 지금 나가서 날려보면 안 돼요?
각자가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신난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자, 해보겠습니다. 키고.
놓고 좌측 레버를 앞으로 밀어요. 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정을 해보세요.
어떻게 쟤 어디가?
아니, 어디 가는
잠깐만.
<laughs> 아니, 쫓아가봐야 필요 없어요.
거야? 쫓아가봐야 의미가 없다잖아.
레버로 해야지. 예.
아!
어때요?
이제 시동 걸어보세요.
야, 물어내야 되겠다, 저 누나는. 위로 올리는 거잖아, 상승.
좌로, 예, 좌로 이제 조금 천천히.
야, 너무 어려워.
그리고 또 이제 이리 당겨줘야지. 아니, 천천히. 우측 레버.
아, 나 진짜.
거봐! 내 맘대로 안 되지?
어디 갔니? 계곡 떨어진 것 같은데?
난 지붕에 떨어져, 넌 물에 떨어져.
이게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위치가? 와. 아유. 아니, 너 어려워, 이거.
예. 그럼 지금 전진이 어느 방향이에요? 저쪽이잖아요.
오, 왜 그래? 왜 이러는 거야?
이제 후진.
후진.
오잖아요. 오죠?
아, 이게 조금만 건드려야 되네.
그니까.
살짝, 살짝.
가려고 하면 가지 마!
그렇죠.
가지 마! 이렇게.
잘한다! 야, 그쪽으로만 제발 가지 마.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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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아, 저긴 또 왜 저기 매달려 있는 거야. 떨어졌다.
더 밀어. 예.
아, 드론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이제 아까보다 쉬워졌죠?
네.
후진. 좌측에 거. 그리고 방향 전환해봐요. 좌측에 거로.
아! 아, 아깝다. 안 칠 뻔했는데.
너무 신기했어요. 그냥 드론을 이렇게 띄울 수 있는 게 어디서 이렇게 해봐요. 산들 바다 마을이니까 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진짜 너무 값진 체험이었던 것 같아요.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것 같아요. 여기는 아이들 오잖아요. 부모님들이 편하게 더 쉴 수 있어요. 저도 이거 하나 가지고 왜 나는 안 되지? 나는 안 되지? 하다가 시간이 지금 벌써 30분이 넘게 가는 거 아니에요.
오,
지금 하다가 중간에 우리가 촬영 때문에 끊었지만 계속 하고 싶어요. 이거 조작을.
맞아.
될 때까지.
저는 오늘 하루가 굉장히 값지고 알차다고 생각해요. 가지각색 체험을 어디서 할 수 없는 체험들을 또 여기 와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모든 게 다 소중한 추억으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늘 여행을 시켜주셔가지고.
오늘 저에게 여행은 비움과 채움이었다. 부처님께 제 마음을 비웠고, 그리고 갯벌에서 대결해서 제 통장을 비웠고, 그리고 이제 어떤 걸 채웠냐. 두부를 만들면서 단백질을 또 먹으면서 채웠고, 그리고 드론을 통해서 야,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를 또 채웠고, 오늘 비움과 채움이 동시에 일어났다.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산들 바다를 두루두루 즐길 수 있는 여행지
알수록 재미있고 의미 있는
부안 산들 바다 마을로
가보리! 가자, 산으로, 들로, 바다로! 우산, 그리고 기저귀, 그리고 건전지, 전구 이런 거 다 불가능하고요. 핸드폰, 충전기, 샴푸, 린스, 패브릭, 땡땡땡 이런 거 안 됩니다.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산, 들, 바다 중에 산.
바다!
이렇게 안 맞습니다.
진짜 안 맞네.
저희가 이렇게 안 맞아요. 끝까지 맞질 않아요.